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중앙과학관 과학공방에 근무하고 있는 신성호라고 합니다. 여기는 과학공방 3D 프린터실입니다. 실제로 3D 프린팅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과학관 누리집 자료실에서 이 과학관과 연관된 3D 모델링 파일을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간단한 반지를 인터넷상에서 다운받아서 실제로 출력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모델링 파일을 받을 수 있는 싱기버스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서 rabbit ring이라는 검색어로 검색하여 STL 파일을 받습니다. 자기 사이즈에 맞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이 파일을 컴퓨터에서 slicing을 진행을 할 건데요. Slicing 소프트웨어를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당 3D 프린터 기종을 설정합니다. 프린터 설정에서 설정을 먼저 하고 출력할 파일을 로드를 합니다. Rabbit ring 파일을 불러옵니다. 이 불러온 파일의 위치와 사이즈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세팅에 들어가서 slicing 옵션을 설정하게 되어 있는데요. 필라멘트 재료와 서포트 유무, 그 다음에 바닥 보조물 유무, 채우기 밀도 등을 설정한 후에 zip code 파일을 USB 메모리에 저장하게 됩니다. 저장이 된 후 USB 메모리를 컴퓨터에서 빼서 3D 프린터에 연결하겠습니다. USB 메모리를 3D 프린터에 꽂고 출력할 모델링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출력 시작 버튼을 누르면 출력이 시작되는데요. 이제 먼저 노즐 온도를 200도씨 정도로 예열을 시작한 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천천히 기다리면서 출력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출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 완성된 출력물을 이 베드에서 살짝 떼어냅니다. 출력물의 불필요한 이 부분을 사포 등으로 다듬는 후처리 과정을 통해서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집 주변에 3D 프린터나 레이저 커터 등의 장비를 사용할 수 있는 maker space를 메이크홀 사이트에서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